네, 안녕하세요. 쿡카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 오늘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10월 초에 업로드했던 Navigate on Autopilot을 한 3개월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네, 사용을 한 결과 제가 얼마큼 이게 유용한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이 옵션이 정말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스마트 호출 기능. 그것도 제가 있는 위치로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주차장에서 차량을 이제 앞으로 빼거나 뒤로 넣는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큰 문제점은 그게 앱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실행을 해야 되는데 연결이 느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이게 작동되는 게 아니라 delay가 되는 경우에는 뭐 앱을 껐다가 다시 켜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이게 그럴 바엔 내가 운전해서 빼지라고 해서 그냥 빼는 경우가 첫 번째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뒤로 집어넣을 때 뒤에 약간 어떤 장애물이 있거나 이러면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좀 난감했던 경우가, 이제 주차를 빨리 해야 돼서 이제 내가 좁은 공간이어가지고 차를 집어넣으려고 그 기능을 썼는데 앞에 사람들이 기다리고 이제 차가 가다 멈추더라고요. 되게 당황스럽죠. 그래가지고 결국엔 제가 다시 뭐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운전해서 집어넣고 나오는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셔먼 기능이라고 하는, 그 자동차가 주차장에서 이제 공간에서 앞으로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는 그 기능을 가장 많이 쓰지만, 그 기능 자체도 앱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때 상당히 좀 불편한 부분이 있다. 뭐 어떤 버튼을 띡 눌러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스마트폰이랑 차량이 연결된 상태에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기능도 점차 안 쓰게 되는 그런 게 되네요. 제가 별로 이렇게 유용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편리하긴 한데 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 기능 하나 때문에 450만원 정도 주고 이 기능을 사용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는 결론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보시면 Navigate on Autopilot이라는 기능을 많이 사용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사용 안 합니다. 이 차 오토파일럿만 사용하는 거랑 Navigate on Autopilot 사용하는 거랑 아직 한국 도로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 이게 자동으로 막 차선 변경하는 알림이 오는데 굳이 그거를 뭐 이렇게 변경을 하거나 이 친구가 변경하고자 할 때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 좀 그게 번거로운 게 있고, 차선을 이동할 때 생각보다 신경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잘 차선 변경을 그냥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저는 Navigate on Autopilot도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잘 키지 않는다.
네, 이게 지금 Navigate on Autopilot이 켜진 상태고, 끄게 되면은 이게 지금 오토파일럿인 상태입니다. 그냥 이 말은 뭐냐면 그냥 이 오토파일럿만 사용해도 충분히 작동이 잘 되고 유용하기 때문에 이 Navigate on Autopilot이 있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편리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결론적으로는 굳이 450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향상된 오토파일럿을 살 필요가 있느냐라는 게 저의 결론이고요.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대표적인 뭐 기능들은 제가 말한 바로 그 두 가지 기능들 때문에 정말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그리고 사실 자동주차 기능도 많이 쓰실 것 같지만 자동주차 기능은 이럴 때 많이 씁니다. 테슬라를 처음 타본 분들에게 짜잔 신기하지 라고 이제 보여주는 용도로는 정말 괜찮아요. 근데 그 자동주차를 하기 위해서도 그 차량이 그 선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주차선을 인식을 해야 되고, 그 선이 인식되지 않은 어두운 주차장에서는 그 기능을 쓸 수가 없고, 그리고 이게 주차선이 이렇게 있으면 완벽하게 그 중앙에 주차하지 않고 항상 저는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서 주차를 하는데, 이게 그렇게 되면 운전자가 좀 내리기 불편하죠. 이 말은 즉슨 그냥 내가 운전해서 내가 주차한다, 이게 편리하고 빠르다 라는 게 맞습니다. 다만 여성분들은 종종 사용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은 사용하다가 좀 불안한 감이 좀 있기 때문에 과연 또 많이 쓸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PP 주차는 애초에 잘 쓰질 않습니다. 저는 편리하게 쓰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한번 이 뒤에 가다가 밑에 있는 턱을 보지 못하고 차가 그대로 가면서 살짝 긁힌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직 이거를 100% 믿지 못하고, 이 센서가 뭐 후방에 있지만 밑에 있는 그 벽돌 뭐 이런 살짝 높은 그 턱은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가서 하단이 좀 긁히는 위험이 있어서 쓰지 않고, 그 다음 자동 주차나 뭐 그 다음에 옆으로 하는 주차나 평면 주차나 잘 하긴 하는데 굳이 쓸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청 급박한 상황이고 이런 경우에 제가 하는 게 지금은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떨 때 쓸까? 그냥 정말 주차에 자신이 없는 때 여유가 있고 주변에 차량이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서 공터나 이런 데서 주차를 한다라고 하면은 쓸 것 같아요. 근데 막 급박하고 막 사람들이 앞에 있고 주차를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자동주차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눈치가 많이 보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게 자율주행이 엄청 상용화가 돼가지고 그냥 출발할 때부터 도착할 때까지 이게 모든 걸 해준다 하면은 그 기능을 쓰는 게 맞는데, 뭐 지금은 사람이 다 개입을 해야 되니까 중간에, 그럴 바엔 굳이? 네, 굳이 제가 차선도 변경하고 제가 주차도 하고, 그냥 보조장치로서, 지금처럼 운전을 하는 보조장치로서는 오토파일럿 정도면 차고 넘칠 정도로 충분하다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제가 테슬라 이제 거의 한 2020년도부터 탔으니까 3, 4년 탔잖아요. 그러면 21년도, 22년도, 2023년도, 이제 2024년도까지 계속 타고 있는데, 냉정하게 향상된 오토파일럿은 돈지랄이다. 네, 그 450만 원을 쓸 바엔 뭐 예를 들면 그냥 그 정도 가격이 되는 뭐 구찌 가방을 사주시던가 와이프분에게, 그게 훨씬 더 유용한 돈을 사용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이 소프트웨어에 450만 원을 태우는 건 진짜 저는 돈지랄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저는 이 3개월 이용하는 referral code를 통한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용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으면은 얼마나 아까웠을까, 얼마나 돈이 아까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Full Self Driving을 기대하고 앞으로 이게 한국에 도입될 거라고 생각한다면 차라리 Full Self Driving이 진짜 도입됐을 때 그때 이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결론은 아직 한국은 오토파일럿만 이용해도 테슬라를 충분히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으니까 옵션을 고민하지 마셔라. 굳이. 네, 굳이. 3개월 정도 타보시면 알 거예요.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이 향상된 오토파일럿을 이용해 보시면 알 텐데, 그 주차장에서 앞으로 나오게 하거나 뒤로 가는 기능이 없으면 조금 아쉽겠지만 불편하지는 않아요. 결국엔 그것 때문에 또 앱 기다리고 막 뭐 하는 시간이 더 민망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뒤에 가다 멈추고 이러면 또 저 당황스럽고, 제가 테슬라를 매우 좋아하지만 그 자동 호출도 사실은 쓸 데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자동으로 애를 부를 데가 어디가 있겠어요. 제가 빨리 뛰어가가지고 차를 가져오는 게 빠르지, 비가 오더라도. 예, 그 시간에 차를 그냥 빨리 가져오는 게 더 빠릅니다. 근데 그 2, 3년 전에 나온 자동차임에도 불구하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그렇게 자동 주차가 되고 이 Navigate on Autopilot으로 이 인식을 해가지고 차선 변경에 대해서 제한을 해주는 기능은 매우 놀랍긴 하지만 실생활에서는 그렇게 사용을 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처럼 구매하셔도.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제 충고를, 조언을 받아들이신 다음에 차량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향상된 오토파일럿 짧은 리뷰였고요. 혹시 좀 더 궁금한 게 있거나 다른 어떤 기능적인 부분이나 이제 다른 게 좀 더 어떤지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솔직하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근길에 미팅 가는 길에 생각나가지고 저번에 댓글로 향상된 오토파일럿 한 2, 3개월 정도 이용해보고 리뷰 남겨달라고 하신 분이 있으셔서 제가 준비해봤고요. 네, 다음에 또 관련돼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영상으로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